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영상 재미없을 겁니다. 예, 지금의 저 라떼 아트쯤이야. 와, 안 생겨, 안 생겨. 자, 안녕하십니까, 카페 기억입니다. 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죠. 제가 지난주에 일정이 좀 있어가지고 영상 찍는 게 조금 늦어졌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께 정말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제가 라떼 아트 수업이 끝났어요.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막 지난번에 영상에서는 막 아우 막 하트 안 된다고 막 난리였는데, 아 지금 하트는 뭐 그냥 밥이죠. 네. 지금 하트는 그냥 막 만들어낼 수 있고요. 별하트랑 뭐 2단, 3단까지 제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복습 겸 라떼아트 시리즈의 마지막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라떼아트 장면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샷도 뽑아왔고 우유도 쳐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는데 오늘 영상 재미없을 겁니다. 예, 지난 영상은 그래도 실패하는 맛에, 아 지금의 저 라떼 아트쯤이야. 이거는 내가 자만하는 게 아니야. 아, 저 이제 진짜 잘한다니까요. 자, 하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트 나왔죠? 자, 하트 이쁘게 나왔어요. 굉장히. 이건 진짜 카페 가서 이 정도로 나오면은 뭐 이거보다 더 크게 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아무래도 카메라 앞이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네.
이 뭔 개소리야!
뭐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정도면 한 2주 반에 걸친 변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보셨죠? 하트 이제는 뭐 금방 합니다. 하트 뭐 첫 잔에 성공해버렸죠. 그냥 아주 쉽다. 막 어무산이라 어무산 다 부르는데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조금 섞어주시고, 자, 두 번째 제가 결하트를 할 건데요. 결하트 제가 진짜 지금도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거 연습하느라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여러분. 집에서도 하루 왼종일 결하트만 연습하고요. 거기 학원 가서도 결하트만 연습하고요. 아우, 장난 아니었어요, 그냥. 자, 한번 해봅시다. 거품이 약간 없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아, 거품이 없네요. 이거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크기가 조금 큰 녀석을 갖고 왔습니다. 아이, 설거지 거리면 더럽잖아, 예성아. 아이, 진짜. 여러분 혹시 집에서도 라떼 아트를 연습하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 나도 이제 집에서 라떼 드시고 싶으시다, 이거 우유 데워가지고 이런 거 프렌치 프레스 하나 사가지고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거품이 잘 납니다. 이거 보세요. 이 지금 다 거품이에요. 조금 많아요. 원래 이거 가득 안 찼었는데 이걸로는 결하트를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걸로 결하트 하겠다고 막 했는데 뒤져도 안 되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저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2단 한번 해볼게요. 오늘 영상 진짜 재미없다, 그죠?
와, 쩐다잉. 여러분 보이시죠? 2단. 아, X나 이뻐 진짜. 와, 개 잘 나왔어. 솔직히 이거 첫 잔 이렇게 나왔다? 이 집 라떼 좀 치네? 이 생각하죠? 물론 이제 전문가 수준은 아니고 저도 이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심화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시간이 되면 제가 또 한 번씩 올리고 그럴게. 아무튼 이 정도 나쁘지 않죠? 지금 육안으로 볼 때는 조금 선이 덜 나눠져 있는데 이게 약간 빛을 가리고 이렇게 보면은 선 잘 나는 게 있죠. 아, 이게 이겁니다. 이거 이 돈이, 그러니까 이게 뭐든지 이 돈 내고 배우는 거 의미가 없지 않습니다. 2단도 가볍게 해버렸죠. 그냥 아직도 거품이 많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 거품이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성능 굉장히 좋아요. 이거 이 프렌치 프레스 진짜 집에 라떼 드시고 싶으신 분들 이거 하나 대용량으로 사가지고요, 저런 거 하나 사가지고 전자레인지에 우유 데펴가지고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3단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3단. 제가 마지막으로 연습했던 것이 바로 3단이거든요. 저 이거 한지 한 달도 안 됐어요. 근데 잘 나오잖아. 잘 나와. 응? 잘 나와. 자, 한번 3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잠깐만 다시 할게요. 이거 거품이 많아가지고 티가 안 나네. 절대로 3단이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오, 3단! 이쁘죠? 안 이쁜가? 안 이쁘네. 아유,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은 진짜 잘 나온 거죠. 처음에는 이것도 못했잖아. 3단 다시 해볼게요. 내가 생각하기로는 방금 그거 선생님 보셨으면은 다시 라고 하셨을 거예요. 일단은 제가 봐도 좀 만족스럽지 못했다. 인정합니다. 오케이, 인정, 인정. 아니, 거품 이렇게 안 꺼져 근데. 다시 우유 쳐갖고 올게요. 샷 다시 내리고 한번 3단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아트는 맨 마지막에 3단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와, 여러분들 드실 때 이렇게 나오면 어떨 것 같아요? 이거 댓글로 좀 진짜 적어주세요. 나는 카페에서 그래도 이 정도 나오면은 만족하고 먹을 것 같다. 솔직히 이 정도면 킹정? 이 정도면 인정하시죠? 야, 나 실력 진짜 많이 늘었지 않습니까? 예? 야, 이게 누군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필요해. 자, 마지막 대망의 결아트. 다른 건 다 하겠는데 결아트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동안 하면서 결아트를 근데 한번 해볼게요.
아, 거품이 없네. 거품이 아예 안 나와요? 이게 좀 거품이 좀 많아요, 요게. 아니, 결아트를 칠 때에는 거품이 조금 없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야지 거품이 잘 뜬다고. 근데 뭐 해봐야지 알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결아트. 자, 망했죠? 그냥 중간에 멈췄습니다. 너무 안 나와서 이제 계속 하면서 할게요. 이거 실패하는 거 뭐 어쩔 수 없다. 아니 근데 예성아, 생각을 해봐. 이 쟁반을 가지고 왔는데 그냥 식탁 위에서 하면은 쟁반을 갖고 온 이유가 뭐가 되니? 아, 빡대가리. 결아트. 아, 제발 여기까지 와서 나 여기 지금 집에서 주셔서 날
Leave me alone!
아, 나 아침에 했어. 진짜. 나 아침에 했고 지금도 할 수 있어. 나왔죠? 결? 개 잘 보이죠? 아이 썩을. 아씨.
잠깐만. 자, 잠깐만, 잠깐만. 멘탈, 멘탈.
응. 결 생겼. 결. 아, 이거 결이 안 보이는 거네. 어? 지금 결 이게 나오긴 나오는데 그냥 결이 똑바로 안 보이는 거네. 그지? 이건 거품이어서 이렇게 나온 건데 결 나왔죠? 잘 나와요 이제. 아, 됐어 여러분. 뭐 아무튼 오늘 영상 그냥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네. 아씨, 아유 씨, 더 하고 싶은데 이 우유가 없어. 자, 아무튼 그래서 라떼아트 저 진짜 많이 발전했죠? 물론 이제 잘난 척하는 건 아닙니다. 아직 저도 진짜 완전 못하는 거죠. 사실 지금 모양 내는 것도 힘들어요. 특히 이제 마지막 결아트 같은 경우에는 네, 정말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이제 앞으로 라떼 아트는 간간히 제가 하나 배울 때마다 그냥 뭐 그날은 그거 하나 연습하는 걸로 저 이거 했습니다 라는 식으로 영상을 이제 앞으로 올릴 것 같고요. 라떼 아트 시리즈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다시 이제 맨 처음에 했던 그 원두 소개, 벌써 그게 끝난 지가 몇 개월이 됐잖아요. 그걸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맛있는 원두를 조금 찾았거든요. 그거를 여러분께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엘살바도르 생두거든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마셔보니까 이게 카라멜인 것 같으면서도 약간 탕후루 맛이 나요. 진짜 물 안 치고 탕후루 맛이 나요. 예, 뭐 아무튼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도 이 영상 찍을 수 있었고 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아!